근데 내가 일 순위가 아닌 거. 그러니까
어, 무서워. 나 진짜 언니 얘기 들을 때마다.
겉바속촉 아니? 어? 아깝게. 아, 삼 초. <laughs>
이만한 신발. 뭐 샀는지 보여드리려고. 오늘은 모달 언니와 점심 데이트가 있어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언니를 만나러 가볼까요? 안녕하세요. 인사해주세요.
안녕, 햇님이들.
<laughs>
오늘 별님이는 참석 안 했나요? Let's go! <laughs>
텐션 뭐야?
Let's go! 아니, 이건 뭐야?
아는 동생이 선물 줬는데 칫솔이다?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어, 외국 거잖아.
외국 거 같은데?
아, 한국말이 하나 딱 봐도 언니 딱 봐도 외국 거지 않습니까?
어. 그러니까 외국 거. 외국 거 미제 같은데 미제?
아, 근데 이거 왜 안 뜯, 어떻게 뜯는 거야?
줘봐, 네가 들어봐.
아무튼 이게 이렇게 치, 휴대용 칫솔이야.
이빨로 해야지.
휴대용 칫솔.
휴대용 칫솔?
응. 아우 진짜.
그렇게 얇게 입고.
내가 여기 오면 먹는 메뉴가 몇 개 있거든?
정말 알려줄 태양이네.
여기 커피가 맛있어요. 이 빵은 먹어본 적은 없는데 제가 먹어본 결과 커피가 아주 고소합니다.
빵도 맛있어.
저는 개인적으로 산미 있는 커피를 안 좋아해서 여기 커피 맛있고, 제가 좋아하는 식당이 있는데 바로바로 여기 맛있어요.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? 뭐 먹을래?
세 분이신가요?
예쁘다.
두 명이요.
두 분이요? 더 빼드릴게요. 두 분이시네.
네.
네.
불친절과 친절의 그 중간이야. 그치? 이따 보면 알겠지? 아마 오늘도 단무지 두 장 줄 거야.
어.
그리고 더 달라고 하지? 그럼 또 두 개를 줘. 가지덮밥. 여기 가지덮밥이 맛있어.
어, 어.
하나 더는 언니 먹고 싶은 거. 짬뽕?
아니, 짬뽕 같은 거 그때 먹었는데 그게 더 덜 맵다 그랬어. 평상시보다.
짜장면 짬뽕 둘 중 하나만 골라봐봐.
짬뽕이지.
짬뽕 오케이. 가지덮밥 좀 맵게 해주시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것도 매콤한가요? 흰 짬뽕.
그것도 흰짬뽕도 약간 매콤하죠?
어, 네, 둘 다 맵게 해주세요.
몇 개 해드릴게요.
제가 너무 좋아하는 가지덮밥 매운 거, 그 다음에 요거는 오늘 흰 짬뽕 맵게 먹어볼게요.
어머니 아침에 먹은 거야?
응. 아니야, 내가 어, 백짬뽕도 괜찮은데?
어, 다음 주야 결혼식 어떡해. 다음 주도 아니야. 며칠 뒤야. 모레, 아, 언제니?
한
아니, 근데 머리를 하고 한복을 가서 결혼식장 가서 입으라는데 맞아?
그래서 우리 결혼식 때 한 것처럼 위로 벗는 거 말고 가디건 있지? 단추를 푸는 거 그런 거 입고 가야 돼.
영재 살 진짜 많이 빠져. 십일 킬로그램 빠졌어.
깜짝 놀랐다.
근데 엄마한테 사진 보내줬더니 너무 잘생기지 않았냐면서 정말 아들들은 엄마의 최고의 잘생긴 연예인이라더니 그 말이 맞나 봐. 음, 배부르다. 줄까? 두 개 갖고 왔네.
밥 먹기 전에 먹는 거보다 먹고 나서 먹는 게 좋아?
아무 상관없대. 그게 편한 것 같아. 왜 다른 체지방 커팅제는 밥 먹고 하루에 막 세 번 먹어야 되고 이런데 이건 그냥 하루에 한 번만 먹으면 되니까.
응, 어, 어, 어. 맞아. 응, 응. 너 운동해서 여름에 바디 프리, 바디 프로필 찍는 것도 유튜브 찍어야 돼.
바디 프로필은 아, 다시는 못 찍겠어 진짜.
진짜 용감했지.
아니 나의 버킷리스트였으니까 했지.
근데 그때 몸 진짜 예뻤어.
거울 있어? 나 오늘 팩트를 안 갖고 왔네. 없어?
나는, 나는 그런 거 갖고 다니지 않아.
진짜로? 팩트 안 갖고 다녀?
응, 아침에 화장하면 끝이야.
그 뭐 거울 볼 일 있잖아.
거울 볼 일 없는데?
이빨에 뭐 꼈는지도 봐야 되고.
핸드폰으로 보면 되지.
아, 나 이거 뜯기 싫은데? 뜯어야 돼?
아예 안 보여?
어. <laughs> 뿌예.
아, 그거 뜯지 마, 아까워. 뭐지? 공주랑 언제였지? 일요일 날에 영화 보러 갔었거든?
뭐?
캡틴 아메리카?
어.
근데 가기 전에 싸워서 영화 보는 내내 한마디도 안 하고 끝나고도 한마디도 안 하고 진짜 영화관으로 갔다?
진짜로?
어.
팝콘 이런 것도 안 먹고?
그 내가 엄마니까 마음이 더 약한가 봐. 팝콘 먹을 거야? 나 엄마니까 어 내가 졌어.
졌네, 졌네. 어.
내가 져서 어 팝콘 먹을 거야?
먹는데?
음. 제일 비싼 거 있지. 오징어 다리까지 다 있는 그걸로 산 거야.
라지로?
엄마는 안 먹으니까 네 것만 사 했는데 그걸 못 들었나 봐.
어. 언니 거까지 사왔어?
어, 근데 내가 엄마 안 먹을 건데 왜 이렇게 큰 거 사왔어? 라고 말했거든?
응.
그랬더니 진짜 그거를 혼자 다 먹었어. 나한테 먹어보라는 소리도 안.
미치겠다. 사랑 싸움 아니야?
그러니까 진짜 캡틴 아메리카가 얘 눈으로 보는지 진짜 연인들처럼 끝나고 그냥 원래는 나의 계획은 끝나고 밥도 먹고 오고
대박이다. 그래서 어떻게 화해했어?
그날 저녁에는 그냥 안녕히 주무세요 뭐 이렇게 할 말만 하고 하다가 다음날
아, 하고. 아니, 돌 좋았잖아. 어떻게 된 거야?
너무 좋았지.
어, <laughs> 아름다운 추억으로.
다시 뭐라 할까 하다가 엄마 너무 섭섭했다고 이제 얘기했더니 미안하다.
어. 어, 무서워. 나 진짜 언니 얘기 들을 때마다
동주도 약하게 우는 편이 아닌데 이 정도잖아. 그러니까 지훈이 이거보다는 약하게 울 거야. 근데도 되게 속상해. 한 번씩 팍 그냥 어, 아, 세상의 전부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차지하는 거잖아.
꽂혀. 어, 어, <laughs> 어, 어.
근데 내가 일 순위가 아닌 건가. 그러니까 나를 아직도 사랑해. 근데 오래된 연인이어서 이제 권태기가 살짝 와서 너를 사랑하지만 막 예전처럼 모든 게 다 너랑 하고 너랑 하는 게 다 재밌고 네 말이 다 좋은 건 아니야. 이런.
그러던데 애들이 사춘기 갔을 때 엄마한테 반항하는 게 커올 때 엄마 말이 무조건 다 맞는 줄 알았고 어, 엄마가 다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는 순간 그때부터 반항심과 그런 게 생긴다고 하더라고.
아, 어, 어, 어. 그게 이제 잔소리처럼 들리고.
음.
불러.
나는 굴러 이러길래 뭘 굴러. <laughs>
불러.
가자.
가자.
제가 밥은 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원래 커피 기다릴 때도 그렇게 예쁘게 서 있으면서 기다리나요?
어, 예뻐 보였나 봐요?
어, 좀 예쁘네요.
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뭔가 약간 세련되게 어, 퍼진 아줌마처럼 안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요?
어, 어, 어.
맨날 그냥 입는 청바지에 자켓만 걸쳤는데
걸쳤는데도 퍼진 아줌마 같지 않고 뭔가 전문직의 느낌이.
네 개째 신고 있는, 떨어지면 새로 사고 떨어지면 새로 사고 진짜 이만한 신발이 없어요.
근데 그거 옛날에 굽 있는 것도 판매하셨던데 굽 있는 것도 다시 해주시면 안 돼요?
굽 있는 거는 샤넬이었습니다. 다섯 번도 안 신었고요. 이거는 굽 있는데 백 번 넘게 신었어요.
아니, 바잉으로도 굽, 굽 있는 거 했었잖아요.
아닌데?
했었어.
네? 이건 편집해야겠다. <laughs> 근데 굽 있는 것보다 얘가 편하니까 얘만 신게 되더라고.
같아요. 신, 어, 근데 굽 있는 것도 해주세요.
음.
이제 약간 굽 있는 거 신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본인 얘기인 것 같은데요?
아니, 아니에요.
<laughs> 본인 얘기.
아니에요. 그거.
지금 아까 입어본 원피스가 계속 지금 아른아른 거려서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.
근데 제가 옆에서 지켜본 바로는 사고 싶다고 사이즈 안 맞는데 갖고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맞는 사이즈 한번 입어보시고 사시면 안 될까요? 지금 얼굴에 너무 <laughs> 아, 음, no, no, no.
살 뺄 건데. 아니 그렇게 해서 못, 보-, 못 입고 버린 옷이 한두 벌이 아니죠?
사이즈를 두 개 다 입어보고 구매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얼굴에 지금 너무 사고 싶은 어, 어.
아, 당장 사서 지금 여기 가져가고 싶어요.
지금 입고 갈 뻔한 거 제가 알고 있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런 것도 좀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? 저 같이 입어요.
만들려면 사야 되는데. <laughs>
웬만하면은 이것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그 H를 조금 다르게 네모로. 아니, 비읍. 세종대왕님의 깊은 뜻으로 비읍으로 해주셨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감대정이 나와갖고 지금 전화가 이백 통째 오고 있습니다.
어떻게 원하는 바는 됐을까요?
안 됐대요. 아.
아들이랑 통화할 때 갑자기 장르가 인간극장으로 가는 것 같아요. 빠바바바.
어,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. 세상엔 예쁜 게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?
스무 개 만 삼천 원 맞아요? 쌀로 만들어서 그런가? 반반 할지 지금 판만 할지 너무 고민돼요. 결심했어. 반반으로 하겠습니다. 이 호두과자 냄새를 뿌리칠 수가 없네요. 네, 저 다섯 개 다섯 개 주세요. 그리고 제가 백화점 여기 오면은 항상 사가는 나폴레옹 빵집인데 종류가 많은데 제가 여기서 항상 사 먹는 거가 사라다 빵을 좋아해가지고 항상 요거를 사가요. 저희 아들은 여기에 케찹을 뿌려서 먹더라고요. 여기서 맛있는 빵은 소보루. 여기 소보루 맛있어요. 음. 이렇게 사가볼까 합니다. 유튜브 오늘 너무 없어. <laughs> 중간에 날라갔어.
어.
촉촉한 호두과자를 기대했는데
겉바속촉 아니? 어! 아깝게. 아, 삼 초! <laughs>
스무 개에 만 사천 원이었잖아. 혹시 열 개만 파나요? 그러니까 판다는 거야.
아, 거긴 그렇게 써놔 있고? 어.
음, 이런 걸 배워야 합니다.
그러니까.
그냥 꼼짝없이 스무 개 사는 거야. 근데 너무 딱딱한데 원래 이런 건가?
원래 원래 겉바속촉 맛으로 먹는 거야.
반반 샀는데 지금 계속 슈크림만 나오고 있어요. 음, 맛있다. 가쁜 왜 여름옷 바람인가 싶으시죠? 사실 오늘 제가 백화점에서 마음에 쏙 드는 호피 스커트를 구매를 했는데 쇼핑하는 동안 브이로그를 하나도 못 찍은 거예요. <laughs> 뭐 샀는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어떤가요? 이렇게 여름에 이런 블랙 나시 같은 거에 가디건 하나 걸치고 이렇게 다니면 꾸안꾸 느낌으로 되게 편하면서 멋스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보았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드네요. 빨리 입고 여름 나라로 놀러가고 싶어요. 다음엔 브이로그를 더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